더그라운드웍스는 이주여성의 사회적 진출을 돕기 위해서 일자리 연계 그리고 일자리 개발을 하는 예비 사회적 기업입니다. 저는 이주여성 통번역사와 함께 일하고 있는 더그라운드웍스의 대표 안현정입니다. 더그라운드웍스는 이주여성, 이주민 통번역사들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통번역 회사입니다. 결혼 이주 여성이 일자리를 통해서 경제적 안정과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통해서 해외 진출하는 기업들을 위해 localization 통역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주 여성 통번역사들의 역량 증진을 위한 한국어 교육 그리고 통번역사 양성과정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주 여성분들이 한국에 오자마자 결혼을 하고 이제 출산과 양육을 하고 있는데요. 사회활동을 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세요. 많은 한국 여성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경력 단절 부분과 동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역시도 실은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었거든요. 그때 느꼈었던 그 막막함, 나에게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던 그 간절함을 이주 여성분들에게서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많이 공감이 갔고, 이주 여성이 가지고 있는 고민은 저 그리고 선주민들의 고민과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같이 예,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구성원이자 같은 여성으로서 동질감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결혼 이주 여성 그리고 이주민이 한국 사회에서 한 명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주 여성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 이중 언어를 사용한다라는 점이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저희 더그라운드웍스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이 이주민과 이제 선주민 간의 교류와 소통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언어를 활용하는 통번역이라는 점이 가장 저희의 방향성에 부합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때문에 한국에 왔다. 저소득일 것이다. 학력이 낮을 것이다. 한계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선입견이죠. 근데 모든 분들이 그런 거는 아니고요. 우리 사회의 다양한 모습만큼 다양한 분들이 와 계세요. 문화도, 국적도, 인종도, 그리고 가지고 있는 재능도 다양한 분들이 이제 한국에 와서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주 여성, 이주민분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점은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 누군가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아내이기도 하고 또 사회 구성원으로서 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시거든요. 결혼 이주 여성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우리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이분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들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일을 통해서 직접 만나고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는 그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편견이나 선입견들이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하는 사회로 나아가는데 더그라운드웍스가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이주 여성이 강점을 가지는 통번역 분야를 계속해서 개발하고 일자리를 연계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통번역 사업에서 더 나아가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강점, 그리고 잘 할 수 있는 분야들을 개발해서 교육하고 그리고 일자리를 연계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싶습니다.